그냥 그 속도로만 쭉 길 생긴 대로만 자전거 타듯이 그냥 가면 돼. 그냥 자전거보다 훨씬 편하죠. 뭐 신경 넘어지지도 않고. 예. 그 오토바이는 볼 필요도 없어. 이렇게 길을 반듯한가 그것만 본대. 오토바이는 뭐 볼 필요도 없어. 길이 반듯한지 휘었는지 그거만 보면 되니까는. 이게 오르막에서는 속도가 약간 줄을 수가 있어. 저기 차처럼. 그러니까 야, 그걸 약간 올려주시면 돼. 속도를.
어,
예, 오르막길에서는 속도를 올려주셔. 약간. 그래야 힘이 받으니까. 내리막길에서는 저속으로 가고 오르막은 조금 고속으로 가 올려주고. 그거만 알고 계시면 돼. 딴 거는 뭐 오른손은 전진, 왼손은 후진. 그 회관마당에서 한 바퀴 이렇게 도도셔. 회전할 때는 속도 약간 낮추시고, 예, 회전할 때는 속도를 좀 낮추시고, 평지하고 오르막에서는 약간 올려주시고, 평지하고 오르막은. 그러니까 나머지는 전부 저속이고, 후진도 저속, 커브 틀 때도 저속.
아, 막 세종서 여기까지.
아, 전국 다 다니는데 뭐 우리는 <laughs> 강원도 가고 뭐 여기 예, 전국 다 돌아다녀요.
아, 아니, 나는 사주지 말라고, 사주지 말라고. 아, 지금 애들 또,
아, 뭐 아들이 사주는지 왜 사주지 말라 그래요. 그냥 편하게 다니시면 되지. 아이고.
아니, 얘들이 복잡하거든요. 지금 대학생이지, 고등학생이지.
아이 그래도 아버님 위해서 사주는 건지 사줄 때 얼른 사야지. <laughs> 아, 편하잖아. 이렇게 걸어 저기 타고 다니시면.